<clears throat> 빅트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저의 외고 준비부터 성균관대학교 입시 썰까지 풀어봤는데 오늘은 성균관대학교를 합격하기까지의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 현재 시각은 새벽 2시이고 사실 뭐 우리나라의 고등학생에게는 제일 활발한 시간이 아닐까 싶기는 하네요. 저도 입시할 때는 항상 이 시간에 깨어있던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할 수 있다는 것도 좀 감회가 새롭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원서를 넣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laughs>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 우선 제가 어디 원서를 넣었는지부터 말씀드리면은 전 총 학종 3개, 논술 3개 이렇게 총 6장을 다 썼고요. 학종 같은 경우에는 고대, 서강대 2장 이렇게 썼어요. 이 서강대는 사실 똑같은 건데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수능 전 전형이랑 수능 후 전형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총 3개를 학종으로 썼고 논술 같은 경우에는 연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한양대학교 이렇게 3장을 썼습니다. 이 원서를 쓰기까지도 많은 시행착오와 과정이 있었는데 원서를 넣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당연히 당연히 학종에 연세대를 넣으려고 했어요. 왜냐? 나는 3년 동안 연세대만 바라온 연세대 광인이니까 당연히 남자가 칼을 뽑았으면 한번 무라도 썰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마인드로 넣은 거죠. 넣진 않았고요. 사실 넣어야겠다 했는데 막상 접수 시즌이 다가오니까 너무 쫄리는 거예요. 이걸 넣었다가 한 장 한 장 이렇게 소중한데 그냥 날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재수는 진짜로 하기가 싫은데 이것도 무슨 미친 발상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연세대보다는 고려대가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발상으로 넣게 됩니다. 그때 그 시절 라떼에는 이제 그래도 연대보다는 고대가 좀 합격자 평균 내신이 낮아가지고 그런 선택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물론 그 낮은 내신에도 저는 못 미쳤겠지만 이렇게 6장을 넣었는데 6장의 원서를 넣은 후에 사실 수시를 준비하신 분들은 그 뒤로는 딱히 할 게 없잖아요. 그냥 열심히 수능까지 수능 공부를 하다가 수능 끝나면 면접 준비하고 뭐 이전에 있으면 또 면접 준비하고 이런 일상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일단 다 발표가 나는 전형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수능을 봅니다. 수능을 봤는데 일단은 제가 수능을 보고 나서 봤을 때까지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국어만 어떻게 잘 되면 괜찮다 라는 그런 주의였기 때문에 제가 6모에서도 9모에서도 국어를 다 끝까지 못 풀었어요. 그리고 둘 다 3등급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목표는 높은 1등급이 꼭 나오지 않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수험생활을 바쳐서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국어를 제일 못했는데 국어가 제 수험 공부의 60%였어요. 그만큼 그러니까 아쉽지라도 않게 후회라도 남지 않게 다 풀게만 해주세요. 이렇게 빌고 봤던 것 같아요. 딱 1교시를 딱 끝났는데 다 푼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지금 국어를 제외하고는 수학, 영어, 탐구, 한국사는 안정적으로 나왔어가지고 항상 그래도 항상 1등급은 거의 나왔어서 크게 문제가 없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집에 옵니다. 애석하게도 운명의 장난. 제가 보기에 이거는 약간 입학처의 인성 문제인 것 같은데 진짜 제가 수능을 본 그날 수능 고대 1차 발표, 서강대 수능 전 전형 1차 발표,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 발생을 하게 돼요. 전 집에 가면서 고민을 했어요. 내가 도대체 뭘 먼저 해야 될까? 가채점을 먼저 해? 아니면은 학종을 먼저 가? 그래도 수능이 입시라는 거에 있어서 제일 관념적인 이미지기도 하고 제일 중요도가 크기 때문에 정시가 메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채점을 하게 됩니다. 채점을 하게 됐는데 국어를 그래도 다 풀어서 나름 잘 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80점인가 맞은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2컷이 80점이었어요. 뭐 어차피 정시로 가긴 글렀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정작 수능 성적표를 봤을 때 3등급 문을 연 걸로 밀렸습니다. 뭐 하지만 국어가 2등급이든 3등급이든 저희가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았어요. 저희가 넣은 6장의 원서 중에 최저가 있는 게 성균관대학교 논술 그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 물론 고대도 있고 서강대도 있었는데 이제 그건 차차 말씀드릴게요. 약간 현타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응? 어? 이런 게 된 거야. 국어에서 제가 10개 정도 틀렸던 것 같거든요. 제가 나머지 수학, 영어, 한국사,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를 합쳐서 틀린 게 10개도 되지 않습니다. 정말 국어는 몹쓸 것이구나, 진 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수능으로 연세대 가야지 이런 정도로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하고 했는데 제 가채점 결과 이제 저는 나중에 전동홍 라인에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건 일찌감치 접었고, 그 다음 이제 떨리는 마음으로 뭐 수능 뭐 망할 수 있지, 고대랑 서강대를 확인하자, 확인했습니다. 고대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넣었던 것 중에 최저가 제일 빡셌어요. 4합 7인데 근데 저는 뭐 한 번도 고대 최저를 못 맞춘 적이 없었으니까 수능 성적으로도 그랬고 그랬는데 1차에서 탈락을 합니다. 광탈을 하게 되고 서강대도 마찬가지로 광탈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합니다. 수능도 망했고, 망한 건 아니지만 수능으로 연세대가 이끌렀고, 고대도 광탈, 서강도 광탈. 그렇게 이제 정시랑 학종은 수능날 바로 모두 종료가 됩니다. 그럼 저희가 남은 건 뭐냐? 논술 3장이잖아요. 저는 제가 좀 감정적이고 F고 되게 눈물도 많아가지고 되게 좀 약간 평소에 골골대고 찡찡대면서 뭔 일이 있을 때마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사는 스타일이라서 제가 수능을 망하거나 학종을 떨어지면 진짜 막 펑펑 울면서 미친 사람처럼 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제가 F보다 S가 되게 세거든요. 저 MBTI 검사하면 S가 90%대가 나와요. 그래서 딱 망했는데 그냥 아, 좆됐네? 그냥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아무튼 저는 그냥 수능 날도 그렇게 논술 학원으로 직행해서 바로 어떤 감정도 없이 글을 썼습니다. 수능 목요일에 보잖아요. 항상 목요일날 저녁, 금요일도 하루 종일 글을 썼고, 사실 제 오랜 로망이 수능 날 끝나고 나서 뒤에 늦잠 자면서 일어나는 거였거든요. 수험생 다 평생 이렇게 잠에 부족하면서 시달리면서 사는데 언제 한번 진짜 수능도 끝났겠다, 내 마음대로 자고 일어나자, 이게 제 목표였는데 그게 안 되니까 남들은 끝났지만 저는 며칠 더 고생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목금을 불태우고 토요일이 한양대 논술, 일요일이 성균관대 논술, 월요일이 연세대학교 논술 이렇게 있었어요. 한양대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과 논술은 수학 문제 푸는 게 메인이거든요. 근데 제가 모의고사나 그런 기출을 풀 때는 곧잘 풀었는데 정작 그 시험 당일에는 절반밖에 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떨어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접었고요. 실제로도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 논술을 보러 갔는데 하늘을 봤는데 까치가 날아가는 거예요. 까치가 길조잖아요. 저 혼자 막 또 이제 수험생이니까 얼마나 그렇게 멘탈이 약해져 있을 때 의미부여하면서 뭐 나쁘지 않겠는데 하면서 막 올라갑니다. 시험을 보는데 정작 시험을 보면서는 글렀다라는 느낌을 받은 게 성균관대학교가 이제 100점 만점이고 시간도 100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논술을 볼 때 1점당 1분씩 쓴다라는 마인드로 총 1번, 2번, 3번 세 문제가 나오는데 35점, 35점, 30점 뭐 이런 식이면은 35분, 35분, 30분 이런 식으로 끊어서 쓰는 게 정석이란 말이죠. 근데 1번이 35점이었는데 50분을 쓴 거예요. 그래서 아, 큰일 났는데? 그때부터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휘갈겼는데 어떻게 어떻게 제때 잘 내긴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시간이 쫓기다 보니까 뭐 딱히 붙었을 거라고 막 자신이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나서 연세대학교 논술을 마지막으로 보러 갔고, 연세대학교는 진짜 갔는데 온 세상 수험생이 다 진짜 저는 무슨 중국인 줄 알았어요. 연세대학교의 거의 모든 과가 경쟁률이 100대 1이 넘었을 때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연세대가 원래 수능 전에 논술을 보는데 수능 후로 밀었단 말이죠. 근데 연세대 수능 후로 밀렸지 뭐 할 것도 없어. 그리고 연세대 최저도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전국의 수험생들이 이제 그냥 뭐 붙든 말든 사실 로또 사는 느낌으로 넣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이 들고요. 일확천금, 인생 역전 혹시 모르는 거잖아. 연대는 솔직히 제가 좀 not bad 찢었는데 이런 생각은 하긴 했는데 워낙 132대 1의 높은 경쟁률 때문에 떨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시간이 흐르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이브였을 거예요. 국어학원 선생님이 논술 같이 한 친구들을 다 불러서 고기 사주시면서 사실 4일, 5일 뒤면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잖아요. 성인이 되기까지. 고깃집에서 먹으면서 선생님이 이제 뭐 시험도 다 끝났고 논술까지 끝났고 그래도 이제 좀 성인이니까 뭐 소맥이라도 한 잔씩만 해라. 한 잔 마셨어요. 저는 주량이 그렇게 약하진 않단 말이에요. 그래도 소주 두세 병까지 먹는데 소맥 한 잔밖에 안 됐단 말이죠. 그래도 막 원샷 한 것도 아니고 찔끔찔끔 나눠서 마셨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언제 올 거냐 이렇게 하다가 엄마가 갑자기 이제 전화를 하면서 근데 너 술 마셨니? 너무 소름 끼치는 거예요. 무서우니까 제가 안 마셨다 했는데 엄마가 추궁을 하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술 마셨어 안 마셨어 했는데 안 마셨다 했고 결국 집에 갔는데 완전 초상집 분위기. 그때는 수능도 잘 보지 못했지, 학종도 다 떨어졌지, 논술밖에 남았는데 뭐 논술 누가 붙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가 입시는 말아먹고 술이나 처먹으러 돌아다니고 거짓말까지 하니까. 그래서 그날부로 엄마가 집을 나가셨어요. 친구 집으로 가버리셨습니다. 엄마가 냅다 가출해가지고 저랑 아빠랑 덩그러니 집에 남겨진 거예요. 그래서 26일이 됩니다. 미용실에 아빠랑 예약을 해서 아빠랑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갔어요. 머리를 자르면서 솔직히 현실적으로 논술을 붙일 가능성이 없으니까 저희 동네에 이제 종로학원 본점이 있거든요. 아, 뭐 어차피 재수하는 거 내가 진짜 피똥 쌀 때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정정당당하게 내 실력으로 연세대 입학하자 이런 마음으로, 그때 코로나가 근데 심해가지고 온라인 종로 학원 <laughs> 재수 선행단 <laughs> 설명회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있었어요. 머리를 하면서 아빠 폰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핸드폰이 띠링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딱 봤는데 성균관대학교 입학처에서 문자가 온 거예요. 결과가 나왔으니까 확인을 해봐라. 전 처음에 얘는 진짜 돈이 남아 도나 보다. 몇십 대 1을 경쟁률로 사람들이 지원을 하는데 왜 탈락자한테도 문자를 보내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빠한테 막 말했어요. 아빠 뭐 성대에서 확인해보래. 뭐 집에서 확인해볼까 아니면 여기서 확인해볼까 했는데 되게 유전인 것 같은데 저희 아빠도 그게 쓰거든요. 어차피 떨어졌을 텐데 뭐 그냥 거기 집에서 까나 뭐 유난 떨지 말고 여기서 까. 저도 그래서 그런 것 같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깠어요. 깠는데 떨리잖아. 나름 그래도 떨어질 걸 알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도 있고 아빠 폰이 이렇게 있잖아요. 내 폰을 이렇게 겹쳐서 뒤집었어. 이렇게 이렇게 뒤집었다. 제 폰이 위에 오고 이렇게 했는데 바로 그게 쫄려서 제 폰을 딱 들었어요. 들었는데 아빠 폰이 화면이 검은색이잖아요. 화면에 유튜브 재생 버튼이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뇌정지가 온 거죠. 불합격자 화면에 유튜브 재생 버튼이 떠있은 이유가 도대체 뭐가 있지? 뭐가 있지? 뭐가 있지? <laughs> 합격? 봤는데 합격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아빠 뛰쳐나오고 미용실인데 막 미용사 선생님 축하해주고 옆에 생판 처음 보는 손님이 축하해주고 엄마한테도 전화를 했는데 엄마가 안 받더라고요. 근데 엄마가 너무 귀여운 게 합격증만 이렇게 딱 카톡으로 보냈어요. 보고 한 1분도 안 돼서 전화가 먼저 오더라고요. 엄마가 이제 못 이긴 척 이제 그렇게 다시 집으로 돌아오셨고 대학 합격 한 번에 이제 저는 가정의 불화를 장식시킵니다. 뭐 제가 싼 똥 제가 치운 거지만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저는 5강탈 1 합격으로 성균관대학교 경영학과에 논술 전형으로 합격하게 됩니다. 참 뿌듯했던 것 같아요. 제가 합격한 것보다 전 합격하면 되게 눈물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그것도 기뻐서. 미친 생각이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는 연대를 너무 가고 싶었잖아요. 근데 연대를 가지 못했다는 그 뭔가 아쉬움과 그래도 재수를 안 하고 어떤 명문대에 갔다는 그 탕 충돌해가지고 제로섬 게임이 된 거죠. 엄마 아빠가 더 좋아해서 좋았어요. 아빠가 막 합격증 인쇄해서 머리맡에 붙여놓고 자고 작게 된 거 코팅해가지고 지갑에 <laughs> 넣고 다니시고 엄마도 막 주변에 자랑하고 막 그랬는데 그게 제일 큰 효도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영상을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정시도 최초 합격자가 많이 발표가 됐더라고요. 수시는 이미 다 끝나셨을 거고 지금 간절하게 추가 합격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다시 한번 시도하시는 분들, N회 이상의 도전을 이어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걱정하시지 말아라. 다 때가 있고 결국은 잘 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로 가기만 하면 된다고 성균관대 다니시니까 그런 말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짧은 인생, 그래도 대학교를 아직 졸업도 안 하고 몇 년 다녀왔지만 대학교가 인생의 전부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고 내가 뭘 잘하고 이런 거를 잘 찾기만 하신다면 충분히 더 행복하고 멋지신 삶을 살 수 있으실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 대학교가 가지는 파워를 정말 무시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일희일비하시지 않고 항상 모두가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되게 차분한 텐션으로 찍게 됐는데 평소보다는 불 켜놓고 와랄라 평소 영상처럼 찍을까 고민도 하다가 누군가에게는 떠올리고 싶지도 않은 트라우마나 꼴보기 싫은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정말 진지하게 임했는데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저도 어쨌든 그 당시에는 제 인생을 갈아서 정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을 다 견뎌내고 정말 진지하게 제 모든 걸 바쳤던 소중한 경험이기 때문에 또 모두의 경험을 진지하게 지켜주고 존중해주고 싶다는 의미에서 차분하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다소 평소보다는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지만 이런 진대 콘텐츠도 하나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새로 대학교 가시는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앞으로 정말 재미있는 새내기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고 아직 대학에 가지 못하셔서 불안을 떨고 있으신 분들, 추가 합격 기다리고 있으신 분들도 좋은 소식 있으시면 좋겠고 예체능 하시는 분들 지금 피크인 거 알고 한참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잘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다시 시도하시는 분들 정말 힘 많이 내시고 오래 숙성된 것들이 더 진가를 발휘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정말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더 많이 고생하고 노력하시는 만큼 나중에 더 배로 쩔로 행복한 결과 따라올 테니까 올해도 화이팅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성균관대학교 합격썰 풀어봤는데 말하다 보니까 너무 중구난방으로 말한 것 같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걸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봐요.